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제 두 번째 강의를 계속 어, 사료, 반려동물 사료의 영양 및 영양으로 여러분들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지난번 탄수화물 단백질과 어, 연관된 여러분들 지방입니다. 그래서 지방은 여러분들 이제 lipids라고 하죠. 사실은 이제 팻과 오일이 어, lipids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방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또 에너지원이죠. 열량이 가장 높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어, 필수 지방산이 있고 또 호르몬 성분에도 중요하고 또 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또 마지막에 있는 기호성, 여러분들 어, 생선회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지방 맛으로 여러분들 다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필수 지방산 뭐 세 가지로 나누는데 아, 제일 위에 있는 이 linoleic acid가 아, 가장 중요한 인자입니다. 이 linoleic acid만 있으면 나머지 아라키돈산이라든가 아, 기타 필수 지방산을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많이 각광받고 있는 이 linoleic acid, 리놀산을 여러분들 개 고양이에서도 필수 지방산에 속한다고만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들었는 오메가식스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죠. 구조식으로서는 지금과 같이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방산에는 이제 오메가식스 동물 지방이고 대부분 식물성유가 여기에 속하죠. 여러분들 뭐, 어, 잘 아시는 참기름 생각하시면 오메가식스 지방산이 될 수 있겠고, 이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카놀라유라든가 올리브유라든가 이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너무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반려동물 사료에 요즘 많이 각광받고 있는 게 여러분들 아마유라 그래서 아마씨유라 그래서 이 flaxseed라는 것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메가식스와 이 오메가쓰리는 또 이 비율이 있습니다. 그 적정 비율로서 꼭 급여가 돼야지 여러분들 그 반려동물에서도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할 수 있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비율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지금 연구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오메가쓰리에서는 대표적인 게 디에이치에이 그리고 이피에이 뭐 여러 이런 대표주가 이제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있고, 이건 항염증성입니다. 그러니까 염증을 없애는 거죠. 오메가식스는 염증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비율로 꼭 섭취를 해야만 그 염증이 없어지겠죠. 어, 그래서 한쪽으로 섭, 어, 섭취를 많이 하게 되면 염증만 계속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식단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볼 때 이 반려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메가쓰리를 첨가하지 않으면 오메가식스를 섭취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불균형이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오메가쓰리를 어, 지금과 같이 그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비율로서 어, 적정량을 먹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비타민과 이 미네랄인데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상당히 미량을 먹, 먹어서도 어, 역할을 할 수 있는데 그 미량이 없어서는 또 안 돼. 여러 가지 중요한 이제 영양소인데, 여러분들 뭐 필수 지용성 비타민이라면 A, D, E, K, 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시력, 칼슘 대사, 바이타민 D죠. 여러분들 이 바이타민 D는 이제 여러분들 뭐 햇볕에 노출이 되면 이제 어, 피부에서 합성이 가능한데, 이 반려동물들은 털이 있기 때문에 이 비타민 D가 합성이 안 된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료에다가 첨가를 해준다고 해야 될 수 있는 물질이고, 필수 수용성 비타민, 이제 물에 녹는 비타민을 얘기하는데 이제 비원서부터 쭉 밑에 많이 나와 있고, 여러분들 주요 기능들이 옆에 도표를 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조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미네랄은 이제 다량 미네랄과 이제 소, 미량 미네랄로 나누는데, 이제 이 매크로 미네랄, 다량 미네랄이죠. 거기서 이제 칼슘이 대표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 골을 형성하고 여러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칼슘과 인도 또 적정한 비율로 꼭 섭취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타슘, 그 다음에 소디움, 그리고 마그네슘, 그 chloride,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매크로 미네랄에 속하고요. 마이크로 미, 미량 미네랄은 이제 철, 아연, 망간, 그리고 저 밑에 보면 셀레늄이죠. 이 셀레늄은 아주 미량인데도 이 셀레늄 하나만 놓고도 이제 미국을 예를 든다면 상당히 많은 연구비를 지원받아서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여러분들 일 강과 이 강을 여러분들 보신 바와 같이 어, 삼 대 영양소를 아주 기초로 하여서 미네랄과 비타민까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 기초 지식이기 때문에 첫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그 표시사항과 사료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기초 시간으로 일, 이 강을 어, 선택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